안녕하세요, 양한결입니다. 오늘은 아이엠스타 코디 카드를 꿈의 보석 프리즘 스톤을 만들 거예요. 그냥 잘 못 그려도 잘 못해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준비물 소개해드릴게요.
실은 장주를 이제 슬슬.
이면지 1개, 스케치북도 돼요.
가실까 해서요.
가위,
그치?
전 안전가위거든요.
그렇구나. 면 지금 사는 집이 좁기는 하겠다.
그리고 제일로 필요한
맞아요. 애들이 자리를 많이 차지하죠.
이거
아, 네가 뭘 안다고.
그래서 새로 이사할 집 알아보려고요.
코디 카드, 아이엠스타 코디 카드. 전 마리니 겁니다.
그러니까요.
이거 아이엠스타 필통.
이사할 집을 내가 왜 보러 다녀?
저희는 아직 경험이 없어서 보는 눈이 없어요.
그리고 짱구 어머니 무슨 아무래도 좋아하시.
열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 저
그게 무슨 뜻이야?
연필 한 자루만 있으면 돼요.
전 액션 부동산의 부동산 실장입니다. 원하시는 조건에 맞춰서 몇 군데 뽑아놨어요.
자, 합니다.
이름은 찐짱구고요.
어떻게 하냐면요. 먼저 고정부터 할게요.
저는 초코비랑 푸딩 좋아해요.
짱구 어머니, 사람을 빤히 쳐다보는 건 실례라고요.
아니지. 어쩌면 이웃이 될지도 모르는데 자세히 봐둬야 해. 어떤 사람이 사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니까. 오,
역시 다르시네요.
이 정도는 기본이지.
고정을 했습니다.
그렇게 몰라서 어떻게 살려고 그래?
카드
들어가서 한번 보세요.
우와! 짱구야, 뛰지 마. 어머.
죄송합니다.
여기가 방이다.
우와, 아무 데나 돌아다니지 말고.
잠시만요.
아, 방이 참 넓다.
우리가 이 집으로 이사할래요.
방이 꽤 넓고 좋지?
네, 제가 이사하면 꼭 살게요. 정말 기대할게. 수납 공간도 넉넉하네.
그래도 막상 물건을 넣어보면 공간이 많이 부족하더라고.
결국 눈사태가 일어나요.
맞아. 수납 공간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
우리 자긴 정리정돈 잘해서 그럴 일 없어요.
뭐?
자기야, 씁쓸하게 왜 그래?
눈사태는 절대 안 일어나지.
일렉트릭 샘 업,
욕실 가서 수돗물은 잘 나오는지 확인해봐.
블랙 퓨처 부츠, 갤럭시 코즈믹 하주샤 이렇게 있고요.
날씨 좋은 날엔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그래서 여기가 이 근방에서 매매가가 제일 비싸죠.
이걸 잘라요. 저 원피스를 할 거라 하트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돼요? 우리가 여기서 살게 된다면?
하트 모양으로 그냥
근데요, 그렇다고 전세나 월세까지 비싼 건 있죠?
아까 그 집으로 이사 안 가요?
전망도 좋고 마음에 드는데.
월세가 비싸서 감당할 수가 없잖아.
이렇게 반을 잘라고
그걸 깎아주기 위해서 짱구 어머니가 같이 오신 거잖아요.
뭐? 월세를 못 깎아주시면 짱구 어머님 있으나 마나란 말이에요.
그치?
아, 있으나 마나라고? 지금 말 다 했어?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잘라줘요.
집에 가자.
싫어요. 저 아직 집 구경 더 하고 싶어요. 이번에 보여드릴 집은 바로 여기예요.
어?
말씀하신 예산에 맞추시려면 여기가 제일 적당할 거예요.
제가 잘 못 그려도, 잘 못 잘라도요. 그 양해 부탁드리고요.
집인 게 오래된 것 같지?
짱구네랑 비슷한 수준이다.
뭐라고?
이렇게
우리 집은 아직 새 집이야.
같이 다녀주시는 거예요?
하트로 해주세요.
도대체가 불안해서 놔두고 갈 수가 있어야지.
하트로 해서요. 이 이면지에 이렇게 놔둬서요. 이렇게 따라 그려요.
오래돼서 많이 낡긴 했네. 그래도 도배 좀 새로 하고 세련된 커튼 달아놓으면 깨끗하고 살만할 거야. 안 그래?
우와, 화장실에 콘센트가 붙어있네? 어? 자기야, 왜 그래?
왜 그래요?
이렇게 하고 이거 이 모양대로 잘라주세요.
자기야.
다른 집으로 가보는 게 좋겠다.
짱이다. 귀신 나오면 재밌을 것 같아.
자, 그럼 다른 데로 가볼게요.
난 방금 본 데가 마음에 쏙 드는데.
근데 자기야, 잠 안 자고 귀신 보면 건강에 안 좋아.
와, 자기 왜 이렇게 자상해?
그야 자기를 사랑하니까.
아, 자기야.
자기야.
정훈이요.
짱구야.
미니 누나.
짱구야.
정훈이요.
너까지 보태지 말고 가만히 있어.
이번에 보실 집은 여기예요.
잠시만요.
여기선 지하철역까지 걸어서 갈 수 있죠?
네, 걸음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자른 거를 이렇게
아, 이런 데 살면 편하겠다. 관리인이 따로 있으니까 알아서 청소도 다 해주고.
붙이는데요. 이렇게 잘 못 살 때
목욕하고 달린 인터폰이네. 이런 게 안전하고 좋지. 아, 여기가 안방이구나. 여긴 그이 서재로 딱이다.
여긴 제 방으로 쓸래요.
이참에 나도 여기다 책상이나 하나 갖다 놓을까? 지금 살고 있는 집은 나만의 공간이 하나도 없단 말이야.
응? 지금 저희가 살집 구하는 거란 말이에요.
네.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요. 이렇게 풀로 붙이면 되거든요. 잠시만요. 제가 풀을 들고 올게요.
그이인은 왜 하필 이런 날에 비싼 고기를 사들고 온 건지 모르겠다니까 진짜.
아, 난 집 보러 다니는 거 재밌던데 신혼 때 생각나네.
근데 어느 집으로 정할 거야?
네?
<laughs> 그냥 다 안 하기로 했어요.
에?
뭐?
마음에 드는 집이 없었어?
또 보러 갈 거면 저도 갈래요. 집 구경하는 거 재밌어요.
그게 아니라 아예 이사를 안 하기로 했다고. 왜냐면 여기서 가까운 곳에 살아야
고기 얻어먹을 수 있으니까요. 들고 왔습니다.
뭐?
이거 풀로 붙이면 되거든요.
<laughs>
그렇구나.
아기 낳으면 어쩌려고 그래?
아기 낳아도 지금 사는 데서 살아야.
짱구 어머니한테 가끔 맡길 수 있잖아요.
저희 똑똑하죠?
누구 마음대로? 됐으니까 얼른 집에 가!
네, 이거 먹고 얼른 갈게요.
아이고, 그거 헛고생한 거네요. 그래도 집 구경도 잘했고 재밌었어요.
이거를 이렇게, 죄송합니다. 이렇게 붙인 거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무슨 수박 파티래요. 우와, 수박 엄청 크다.
수박은 마트에서 사 먹어도 되는데 뭐하러 보내셨다.
이렇게 그리고 테두리를
에이, 그런 소리 마. 아버지가 순수 농사 지은 거 먹이고 싶어서 일부러 보내신 건데.
잘라주시면 되는데
그래도 내 통을 언제 다 먹어요?
그냥 이렇게 할게요.
저 혼자 먹을래요.
이렇게 해요.
너 혼자 다 먹으면 배탈 나서 안 돼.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럼 제가 친구들 오라고 해서 먹을게요.
뭐?
그 색연필
네, 안녕히 계세요.
깜빡하고 그거요.
우린 학원 가고 올게요.
그것 봐, 다들 일이 있다니까.
근데 다른 애들은 언제 떠요?
근데 이렇게 잘 안 되잖아요.
6시에 올 거예요.
그러면 색연필로 뒷면을
불꽃놀이도 해야지.
뭐? 오늘 6시라고?
색칠해주면
그때는 안 돼.
뭐라 그래? 애들이 모여서 수박 먹는 건데 뭐.
색칠.
나 오늘 짜마 데리고 미숙이 만나러 갈 거란 말이에요. 내가 말했잖아요.
어, 맞다.
애들만 두고 불안해서 어떻게 나갔다 와요?
뒷면 이렇게 했는데 여기 색칠해요.
갔다 와. 애들은 내가 볼 테니까.
아빠 의리 있다.
제가 색칠해볼게요.
정말요? 그럼 부탁해요. 먹을 거 준비해놓고 갈게요.
안녕하세요.
어서 와라. 오늘 불꽃놀이하고 신나게 놀자.
왠지 캠핑하러 온 기분이에요.
오, 역시 철수가 뭔가 느낌을 아는구나. 자, 맛있게들 먹어라.
볼까요? 색칠을 잘 못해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내가 시원 사이다부터 한 잔 줄게.
아, 고마워. 넘치겠다. 이렇게 제가 잠시만요.
와, 여름엔 이게 최고라니까.
<laughs>
철수야, 너도 줄게.
징그러우니까 그렇게 말하지 마.
아, 철수 너무 냉정하다.
아, 철수 너무 냉정하다.
닮았다. 역시 아빠와 아들.
이렇게 제가 깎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너무 걸려.
불꽃 진짜 예쁘다. 제가요 뒷면을 색칠을 할게요.
엉덩이 불꽃!
짱구야, 위험하니까 그거 손으로 잡아.
에? 이렇게 해야 재밌는데.
자, 이게 마지막 불꽃입니다.
얘들아, 누구 불꽃이 더 오래 가는지 내기하자. 자, 이렇게 빠이 주고 노초 이렇게 하는데요. 제 색연필 주황색이 없어서 노란색 그냥 끼워서 이렇게 하면
오! 불꽃이 엉덩이 춤춘다! 내 불꽃 봐라, 무지 크지?
내게 넣고.
빨주, 그래, 줄을 빼고, 초.
엄청 크다.
너 때문에 꺼졌잖아.
철수 삐진 것 좀 봐. 귀엽기도 하지.
삐진 거 아니거든. 내 거 봐라, 더 커졌어.
자, 이렇게 빨주, 노초, 파란색 없어서 그냥 하얀색으로 할게요.
이거 보니까 아저씨 어렸을 때가 생각난다.
아, 여기 있네요.
이 불꽃도 꺼지면 냄새 날 텐데.
분위기 깨지 마. 자, 이제 불꽃놀이는 끝.
빨주, 노초,
이번엔 수박 파티.
파.
짜잔! 이거 우리 할아버지가 직접 키우신 거다.
자, 많이 많이들 먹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머지 색깔이 남으셨다면, 그, 핑크색으로 하셔도 돼요.
난.
<laughs> 그 씨가 네 뱃속에서 자라서 커다란 수박이 열리게 되면 너 배불떼기 아저씨처럼 된다?
이렇게. 뒷면.
뭐 이미 삼켰으니 할 수 없구나. 앞으로 배불떼기로 살아가는 수밖에.
아저씨가 농담하신 거야.
화질이 잘 안 나오네요.
<laughs> 아저씨도 옛날에 아빠한테 그렇게 속았어.
에? 농담이에요? 깜짝 놀랐네.
말이 나온 김에 내가 아빠한테 들은 얘기 더 해줄까?
에? 할아버지한테서요?
내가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여름에 수박을 볼 때마다 가슴이 덜컹했어.
네, 그냥 이렇게 할게요.
그거 혹시 괴담이에요?
이렇게
그럼 무서운
다 했습니다. 이제 끝날게요.
아저씨 아빠가 어렸을 때 겪.
안녕히 계세요.